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유, 아유, 어서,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예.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 찍었습니다.
예.
대박.
그러니까, 아, 그런 거 찍었어요?
아까 지금 이게 뭐야?
예. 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자, 여러분. 예. 자, 우리, 예. 시작!
더불어 더불어 시민당! 더불어 더불어 시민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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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리 이낙연 최고! 최고! 종로, 중구, 동대문, 중랑구 합격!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정말, 정말 찍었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야, 우리 이낙연 후보님이, 자, 오 번, 예, 오 번. 예, 더불어시민당 오 번. 잠깐만, 이거 잘 안 보여. <laughs> 이거 사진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예, 제가 꼭 공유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요거, 예, 어, 엎어진 오 번. 오케이.
더불어 더불어 오 번!
예.
더불어 오 번!
역시, 예, 역시, 예. <laughs>
더불어민주당 일 번! 더불어시민당 오 번!
예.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 예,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후보님, 예, 연설을 들었고요. 와, 이, 이 많은 시민들 보세요. 하나도, 예, 하나도 안 떠나고 그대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힘이요, 더불어시민당의 힘입니다. 예, 아이고, 우리 종로구에 계시는, 예, 우리 지역주민 여러분, 그 다음에 지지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엠비씨, 엠비씨 시리즈 M 박, 박전화 피디라고 합니다.
예, 예, 예.
말씀 좀 잠깐 여쭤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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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예.
아유, 또 엠비씨에서 웬. 예, 예.
저 지금 나오는 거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시리즈 M의 박전화 피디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엠비씨, 국민의 방송 엠비씨. 예, 예, 예.
네, 오늘 유튜브는 그 어, 어떤 어떤 주제로 취재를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아, 예, 저희는, 저는 두루치기 티비라고 하고요.
두루치기 티비.
예, 예. 우리 민주진영의 유튜버인데, 여러분, 오늘 그 더불어민주당 우리 종로구 우리 이낙연 후보님이 연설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저는 관악구 신림동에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로서, 그 다음에 더불어 그 시민당 당원으로서 열심히 응원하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아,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아유, 뭐 제가 지금 제가 저기 막 조금 일찍 왔는데도 여기 이 주변에 있는 우리 저기 막 인접한 우리 주민들, 그다음에 지지자분들 굉장합니다. 더군다나 누가 뭐 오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전부 다 어르신부터 시작해서 이 주변에 있는 상인분들, 그다음에 또 제가 깜짝 놀란 게 왜 이렇게 이십 대 젊은 청년들, 이십, 삼십 대 젊은 청년들이 이렇게 많이 왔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우리 국민의 진정한 후보님, 예, 후보님이십니다.
어, 오늘 말씀 후보님 말씀하신 것 중에 뭐가 제일 와닿으셨어요?
저는 아까 뭉클한 게 우리 이낙연 후보님께서 예, 우리 창신동을 알, 그 저기 막 찾아가셔가지고 이렇게 창신동 거기서 지금 봉제 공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매일같이 문을 닫는다는 소리와 일감이 안 들어온다는 소리를 듣고 가셨는데 이제 봄이 돼가지고 그 일감도 들어온다고 하시고, 그 다음에 노점상, 예, 노점상 하시는 우리 저기 막 포장마차 골목도 방문하셔가지고 우리 노점상 하시는 분들하고 또 그 애로사항을 듣고, 그 다음에 또 그 상가를 하시는, 가게를 하시는 우리 그 소상공인 업소 사장님들을 찾아가니까 건물주 그 월세가, 월세가 비싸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하셔서 그 건물주 대표하시는, 상가를 대표하시는 분들을 찾아다니시면서 우리 이낙연 그 후보님께서 이낙연의 이름으로 예, 부탁을 드리고 했다는 그 점이 정말 일하려고 하시는 우리 총리, 예, 저 후보님이시구나. 정말 국민을 위해서 발벗고 나서시구나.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어제 종로라는 지역구가 상징성이 되게 크잖아요.
예?
종로라는 지금 지역구가 우리나라 선거의 상징성이 굉장히 크잖아요.
예, 예, 예.
어때요?
여기는, 여기는 옛부터 여기는 정치 일번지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곳을 거쳐야지만이 이제 대선을, 대선을 하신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근데 우선은 제가 우리 이낙연 총리, 그 후보님을 존경하는 이유가 세상에 총리직을 그렇게 하시면서도 최장수 총리님이세요. 그렇게 하시면서도 본인 스스로가 모든 권력을 내려놓으시고 우리 이 종로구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다시금 국회의원으로서 출마를 하신다고 하신다는 게 진정한, 예, 우리 국민, 우리 국민의 후보고 우리 더불어 시, 저 민주당 더불어 시민당의 진정한 후보님이십니다.
성함 어떻게 되세요?
예, 저는 김성, 두루치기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김성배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그 저희들 더불어 민주당과 더불어 시민당 열심히 하겠습니다. 국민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엠비씨 무조건 저희들 저희 엠비씨 광팬들입니다. 우리 국민의 방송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두루치기 티비가 무슨
아, 두루두루 치고 다닌다고요. 예, 저희들은 촛불문화제, 촛불 집회, 그 다음에 저희가 소위 태극기 모독당이라고 하는 소위 극우 세력들, 저희들은 극우 수구 꼴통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이 원체 이 사회를 병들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평범한 우리 그냥 시민들을 굉장히 공격을 하고 험한 말을 하고, 그래서 저희 제가 이제 두루두루 치고 다니면서 생생하게 생방송으로 보여드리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보고 판단하게끔, 그래서 두루치기 티비라고 합니다.
오늘 많이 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앞으로 팔 일 남았습니다. 팔 일 동안 두루두루 치러 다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예. 예, 제가 뭐라고 또 우리 엠비씨에서 인터뷰까지. 예. 예, 근데 명함을 안 받았어. 엠비씨, 그러니까 엠비씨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아니에요. 인터뷰 끝나면. 예, 확실하게 엠비씨인지 아닌지. 예, 왜냐면은 엠비씨는 엠비씨라고 그러고 하는데, 예, 엠비씨에 무슨, 예, 무슨 저기라고 하시는지, 개인 유튜버인지 아닌지 좀 알아봐야죠. 예, 아유, 아유, 예, 아유, 우, 우리 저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고 가십시오. 자, 이낙연 총리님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 예. 아, <laughs> 있어. <laughs> 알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나중에 봬요. 예. 자, 나중에 집, 예, 촛불 집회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 종로구, 예, 종로구 주민들께서, 예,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인사도 해주시고, 아이, 두루치기를 또 이렇게 인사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수고들 많으십니다. 예, <laughs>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더불어시민당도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같이 한번 멋지게 한번 찍어봐요.
아, 예, 화이팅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여기 보셨죠, 여러분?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은 하나입니다. 여기 지금, 예, 많은 의원님들, 예, 여러분 보셨죠? 일 번과 오 번. 예, 저희는 하나입니다. 자, 이래도 여러분들 흔들리시겠습니까? 자, 지금 당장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 예, 여러분들 몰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야 돼, 시민당이.
요, 요즘, 요즘, 요즘 제, 제 트렌드가 몰빵. <laughs> 몰빵. 예, 몰빵.
꼴빵.
예. 고맙습니다. 예, 어우, 어우, 그, 잠깐만, 요거는 제 찍어야 돼. 예, 화이팅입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손가락이 안 잡혀. 손가락이 안 잡혀.
아,
비례는 오 번 시민당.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아유, 의원님. 예, 열심히 우리 시민당도 응원 좀 해주십시오. <laughs> 고, 예, 고맙습니다. 예, 일 번, 오 번.
사월
예, 예, 사월 십일일, 십일일 사전선거.
사월 일일 오일.
예, 예, 고맙습니다, 의원님. 야, 근데 우리 후보님 완전히 뭐 여 인근 주민들 제가 아까 인터뷰를 해봤는데 이건 게임 자체가 안 돼. 완전 백 대 빵이야. 예. <laughs> 백 대 빵. 예. 자, 여러분들 이렇게 종로에서 예, 우리 이낙연, 우리 더불어민주당 종로구 후보, 예, 우리 이낙연 후보님의 예, 연설을 들었습니다. 아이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들어오신 선생님들 제가 일일이 인사 못 드렸죠. 지금부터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기, 예, 김현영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이순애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사배떼님, 예, 고맙습니다. 우리 맛초코티비님 고맙습니다. 우리 신재필 절권도님, 예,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예, N, 예, 그, A, 에이제이엔 이십, 예, 애니스, 애니스 S라고 해야 되나요? 앨리스 S님, 예, 박정주님, 예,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시대정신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어, 예, 어디로 가요? 따라가. 예, 어디 가시는데? 아, 사진. 예, 이순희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김벌꿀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자주 오세요. 예, 시대정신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김경자님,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라면의 계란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올리브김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매실꽃님, 예, 우리 권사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이게 지금 채팅창이 예, 막 여러 번 넘어가서 예, 예, 라이팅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예, 아, 아그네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꼭 외우겠습니다. 아그네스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새로 오신 선생님들 제가 일일이 못, 예, 인사 못 드린 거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그 제가 그 방송할 때는 방송할 때는 제가 일일이 예, 챙기지 못한 점 예, 용서해 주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지금 여기 활동가 선생님들, 그 다음에 지역장님들, 우리 권역장님들 이렇게 우리 이낙연 후보님의 연설을 들어봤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더불어시민당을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응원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종로였었고요. 우리 매니 <laughs> 우리 매니저님들 진심으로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매니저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두루치기가 이렇게 열심히 예, 안심하고 현장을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후가 되면서 예, 오후가, 되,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 엄청 추, 예, 엄청 엄청 추워요. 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야, 이름 없어.
예, 두루치기 열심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우, 너무 수고했어요.
아유, 별 말씀.
안녕.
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나 슈퍼챗 만 원이나 써야 되는데.
예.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해야죠.
안녕.
예. 예. 자, 우리 두루치기님, 예, 우리 오균이님 어서 오십시오.
좀만 기다려봐.
고맙습니다. 예.
기다려보라.
예. 자, 두루, 자, 두루치기하고 같이.
만 원만 할게.
예. 어, 왜 안 보여?
이렇게.
아, 예. 자, 일로 다 오세요. 예.
최고.
예, 사베떼님 고맙습니다.
끝내지 말고.
자, 두루치기, 예, 항상 여러분들이 계셔서 열심히 현장을 다닐 수가 있고요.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계셔서 열심히 방송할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은 하나입니다. 일 번과 오 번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 오늘 이낙연 후보님도 오 번이라고 분명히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예.
일 번과 오 번이라고.
아유, 우리 금호동 여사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두루치기 너무 좋아.
아, 예, 예.
두루치기도 많이 봐주세요. 두루치기 너무 좋아. 최고, 최고, 최고.
자, 여러분, 어, 이쪽으로 오셔야지.
그게 아니야, 이쪽으로 와.
예, 다 보이게.
어디, 어디.
일로, 일로 이제 들어오셔요.
두루치기 오빠 최고, 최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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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더불어시민당 압승가자. 우리 대통령님 사랑해요.
예, 예, 고맙습니다.
이낙연 대, 이낙연 총리 후보님 화이팅!
예, 예.
오늘, 예, 오늘 김시영, 예, 오늘 김시영 목사님 함께 하셨는데 오늘 진짜 진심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자, 저희가 아침부터 여의도부터 시작해서 강서구, 양천구, 그 다음에 다시 종로로 왔습니다. 자, 내일도, 내일도 현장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항상 현장에서 열심히 뛰는 두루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종로고요. 우리 이낙연 후보님 열심히 응원하고 저희들은 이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더욱더 더욱더 열심히, 예, 어느 곳이든 두루두루 치고 다니는 두루치기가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몇 개 주세요, 몇 개.
자, 물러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